그래서 서로 알아가는, 그리고 서로 도우면서 그런 관계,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그런 쪽에다가 이렇게 무게를 실은 것 같습니다. 우리 신영수 과장님을 비롯해서 추진위원 여러분들께서 참 많은 생각을 하고 또 고민하고 이런 계획을 해왔습니다. 계획하고 추진하신 우리 추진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기재에 말씀드리면 우리 논산 계룡교육지원청이 뒤에 보면 교육청에서 지원청이라는 말이 붙었잖아요. 그 이름이 붙은 이유는 바로 학교에 적합한 지원을 하라고 이렇게 지원청이라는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나름대로 학교별로 맞춤형 지원을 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부족한 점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학교에서 업무상 어려운 점이나 또는 개인 신상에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나 우리 직원들과 소통하면서 같이 실마리를 풀어나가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우리 학교의 환경 개선이나 여러 가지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예산이 아주 필수적입니다. 그런 예산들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김영도 의원님, 또 오윤환 의원님, 김대영 의원님께서 많은 실질적인 많은 해결을 해주고 계십니다. 지난번 1회 추경에서도 그렇고요. 또 앞으로 내년도 본예산에서도 저희들 논산 계룡 지역의 예산에 대해서는 아주 책임지고 이렇게 지켜주시고 또 보태주시고 그래서 저희들이 학교 환경 개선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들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어울림 한마당에서 기왕 참석하셨으니까 스트레스를 좀 확 푸시고 그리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셔서 학교마다 서로 색깔은 달라도 모두가 학생들이 행복하고 또 교직원 모두가 행복할 수 있는 그런 학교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